매일 말씀.
2024년 1월 27일 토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03편 3절부터 5절입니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말씀은 하나님의 긍휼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은 나의 모든 죄악을 사합니다. 나의 모든 병을 고칩니다. 나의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합니다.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하여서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나의 모든 병을 치료해 주십니다. 생명을 파멸에서 구해 주십니다. 좋은 것으로 흡족히 채워 주십니다. 젊음을 독수리처럼 새롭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오늘 내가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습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죄사함을 받고 병을 치료받으며 생명을 속량받습니다. 내가 좋은 것으로 흡족하게 되며 독수리처럼 새롭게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오늘 나와 함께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을 송축하고 내 속에 있는 것들이 다 그의 이름을 송축합니다.